쉿! 비밀입니다. 절대요. 궁금하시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북어머리, 황태머리, 국물 맛 뭐가 다를까? 시원한 북엇국, 진한 황태 해장국. 그 깊은 맛의 비결은 바로 머리에 있습니다. 북어머리와 황태머리의 차이점. 먼저 북어는 명태를 통째로 말린 것을 말해요. 그리고 황태는 얼었다 녹았다 반복하며 황금빛으로 마른 명태죠. 북어머리는 국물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냅니다. 반면 황태머리는 깊고 구수하며 진한 감칠맛이 특징이에요. 황태는 건조 과정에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감칠맛이 폭발. 그래서 북어머리는 맑고 시원한 북엇국 콩나물국에 잘 어울려요. 황태머리는 진한 해장국, 찌개 육수에 활용하면 최고죠. 둘 다 해독 작용과 숙취 해소에 아주 탁월합니다. 북어머리는 살이 단단하고 윤기 있는 것을 고르세요. 황태머리는 황금빛을 띠고 살이 부드러운 것이 좋습니다. 둘 다 찬물에 담가 불린 후 사용하면 잡내가 줄어요. 무, 대파, 다시마와 함께 끓이면 더욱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날 수 있으니 적당히 우려내는 게 중요해요. 시원하고 담백한 맛을 원한다면 북어머리, 깊고 진한 감칠맛을 원한다면 황태머리. 이제 육수 재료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맛있고 건강한 국물 요리 즐겨보세요. 더 많은 요리 꿀팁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